예, 부동산 정책, 요즘 너무 많이 바뀌어갖고 헷갈려요. 저도 한 2, 3일만 안 보면 너무너무 헷갈립니다. 그래서 오늘 부동산 정책과 개발 이슈 이 시간에 알쏭달쏭한 부동산 정책 양도소득세 1편을 시작하는데요. 이번 주부터 양도소득세에 관해서 시리즈로 나갑니다. 내용이 많기 때문에요. 그래서 매주 이 시간에 오시면은 양도소득세 2편, 3편, 5편 이렇게 계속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, 이거 잘못 알고 있어갖고 세금 많이 낼 줄 알고 안 팔고 계시는 분 많죠? 자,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. 옛날부터 많이 들어본 거죠? 오늘 설명해 드리는 거는 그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입니다. 다른 데 필요 없어요. 조정 대상 지역 안에 있는 주택입니다. 2018년 9월 14일 이후로 잔금 치르는 주택. 그러니까 벌써 꽤 됐죠. 꽤 됐는데도 아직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세요. 그래서 이 법이 바뀌어서 매매했을 때 비과세 요건은 요거를 충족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 하나 샀어요. 그러니까 요때 이후에 취득한 거니까, 자, 잘 보세요. 조정 대상 지역 안에 있는 주택을, 종전주택을 하나를 취득했어요. 어디 있는 거? 조정 대상 지역 안에 있는 거. 그거를 사고 1년이 지난 후에 조정 대상 지역에 또 주택을 산 거예요. 그리고 신규 주택을 취득한 후에 이 법이 바뀌어서 2년 이내에 종전, 먼저 산 집을 팔면 일시적 1세대 2주택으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이 충족이 되면 비과세를 해주겠다. 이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이 뭐예요? 9억 원 이하고, 그죠? 예, 지금은 요거는 2년 보유해야 되고, 옛날 거는 3년 보유했어야 되고, 그죠? 거기에다가 2021년 1월 1일 날 이후로 파는 거는 2년 거주 요건도 채워야 되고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건이 딱 맞으면 비과세 혜택을 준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먼저 산 집이나 나중에 산 집이나 모두 조정 대상 지역 안에 있는 주택일 경우에만 3년이 아닌 2년 규정을 적용한다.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드려보니까요. 자, 2018년 9.13 대책의 이후에, 그 이후에 취득한 주택이니까 10월 달에 A주택을 하나 샀어요. 예, 종전주택이라 하고, 그 다음에 작년 11월 달에 1년 지났죠? 1년 지나서 새로 주택을 샀어요. 그래서 내년에 파는 거예요. 내년 12월 달에 팔아요. 종전주택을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. A도 B도, 그러니까 종전주택, 새로운 주택 다 서초구에 있다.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 안에 있으면 A, B 모두 조정 대상 안에 있으면 2년 이내에 양도해야 비과세 혜택을 받는 거고, 거꾸로 이 종전주택이 먼저 산 거 천안에 하나 샀는데 나중에 조정 대상 지역인 방배동에다 하나 샀다. 그럴 경우에는 하나는 조정 대상 지역이지만 하나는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지요. 그러니까 먼저 있던 그 9.13 대책 그 규정을 받는 게 아니고 예전 규정을 받아서 3년 이내에 처분을 하면 된다. 이 얘기예요. 헷갈리죠? 정리하겠습니다. 두 개 다 모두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해서 언제 사는 거냐? 2018년 9월 14일 날 이후로 잔금 치른 거, 취득한 거, 조정 대상 지역에 하나 샀어요. 1년 지나서 또 하나 또 샀어. 어디에? 조정 대상 지역에. 그래서 먼저 산 거를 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 안에 있는 거가 두 개죠. 거기서는 2년 안에 처분을 해야 되는 거고, 그게 두 개가 전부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거나 하나만 조정 대상 지역에 껴 있으면 3년 이내에 팔면 된다. 뭔 얘기인지 알겠죠? 예, 간단한 거예요. 저희가 이제 직원도 또 이렇게 모집을 합니다. 참신한 직원들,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계셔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. 오시면 교육을 통해서 많은 거를 또 가르쳐 드리고 실전에서 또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분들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여기다 신청하시면 되고요. 특히나 또 뭐 사람인이나 또 이렇게 또 인원 채용하는 그런 사이트들 있죠. 거기를 통해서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